안녕하세요. 뭐 아주 상식적인 얘기인데 이것도 잘 헷갈리는 분들이 계셔서 오비부터 얘기를 하면, 이런데 보통 이제 이렇게 말뚝 같은 게 표시되어 있거나 선으로 표시되어 있거나, 대개 오비는 흰색으로 표시되어 있어요. 여기 티박스에서 이제 치잖아요. 이렇게 오비가 났어요. 오비는 몇 벌 탈까요? 두 벌 타. 그렇지, 이렇게 한다니까. 오비는 one 페널티예요. 해저드도 one 페널티예요. 그러니까 오비가 났어. 여기서 다시 치면 몇 타째가 될까요? 오비가 났으니까 여기서 다시 친다. 그럼 세 타째예요. 그러니까 one 페널티죠. 내가 하나 쳤고 페널티 하나 먹고 또 치니까 세 타째가 된 거죠. 근데 대부분의 골프장을 보면 이제 진행 때문에, 외국은 그렇지 않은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외국은 오비티가 있긴 하지만 그렇게 많지 않아요. 특별한 경우에 이제 하는데, 이 대한민국에서는 진행 때문에 어, 오비티를 특설 링을 설치해 놓은 데가 많아요. 여기서 치세요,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자, 오비가 났어. 여기서 치면 몇 타째가 된 거야? 네 타째죠. 그래서 사람들이 오비가 자꾸 페널티가 two 페널티인 줄 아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여기서 치면 세 타라니까. 근데 여기까지 갔다고 보는 거죠. 쳐서 한 타를. 그래서 여기서 치면 네 타째가 되는 거예요. 만약 여기 똑같은 경우로 여기가 이제 대부분 이제 해저드 표시인데, 해저드면 되게 빨간 말뚝이 표시돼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저드에 들어갔어. 그럼 여기서 치면 마찬가지로 세 타째예요. 근데 요 이제 들어간 길에서 요 전에서 드랍 해가지고 여기서 칠 거 아닙니까? 이것도 아무 데서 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치면 몇 타째예요? 이것도 세 타째예요. 왜냐면 여기까지 간 걸 인정하니까. 여기서 쳤을 때 여기 한 페널티 먹고 여기까지 온 거는 왔으니까 여기서 쳐서 이제 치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비와 해저드의 차이는 뭐냐면 요 거리, 요 날아간 거리를 인정, 한타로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인 거죠. 그러니까 오비도 사실은 여기서 친다 그래도 이거는 한 페널티 먹고 여기까지 왔다고 치기 때문에 오비, 여기도 만약에 해저드 티가 여기 있어. 보통 이런 데 가서 있어. 그러면 이 사람이 여기서 치면 몇 타째예요? 세 타째일 거예요. 네. 여기까지 날아온 걸 인정한다는 거죠. 원래는 여기서 쳐야 되는데 진행상 여기서 치게. 진행상이란 게 뭐냐면 외국에는 십팔 홀 기준으로 하루에 삼십 팀, 사십 팀밖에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시간이 널널하죠.
그잖아. 하루에 삼십 팀 들어오니까 뭐 앞뒤 팀이 없는 상태에서 치는 경우 많죠. 근데 국내에서는 십팔 홀 기준으로 어, 성수기에는 뭐 백 팀, 백이십 팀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칠 분 간격으로 계속 따다다다다다 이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중간에 어떤 팀이 시간을 많이 끌어버린다거나 뭐 이거 여기 가서 칠게요, 저기 가서 칠게요 이렇게 되면 굉장히 진행이 느려지겠죠. 그럼 이, 이 뒤팀들은 다 진행이 느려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진행상 공 찾고 뭐 꺼내서 여기서 치니 여기서 치니 하다가 시간 보내면 사실 이 뒤팀에 영향을 미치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 이렇게 갔으면 여기서 쳐, 이렇게 여기 물에 빠졌더라도 여기 해저드 티 가서 쳐, 이런 룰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러니까 오비와 해저드의 차이는 뭐냐면 여기까지 간 걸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비는 여기서 쳤으니까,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런 데서 쳐가지고 오비가 나잖아요. 이렇게 오비가 나잖아. 그럼 대부분 여기서 다시 쳐야 해요. 보통 여기 가서 여기서 치잖아요. 그럼 이것도 사실은 여기까지 간 것도 한타로 계산해야 된다. 오비의 경우는. 해저드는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갔으면 여기서 치면 돼요, 그냥. 거기는 이만큼 날아간 걸 인정한다니까요. 이렇게 간 거를 인정하고 여기서부터 다시 치는 거니까, 만약에 여기서 오비 나가지고 치면 예를 들어서 드라이버가 여기 왔어. 한타 쳤죠. 그 다음에 여기 두, 두 타 쳤죠. 그 다음에 여기 가서 오비 났죠. 그러니까 페널티가 원 페널티죠. 세 타째죠. 여기서 치면 여기서 네 타째라고 치는 사람 잘못된 거죠. 여기서 쳐야 네 타째인 거죠. 여기서 치면 여기까지 간 거 한타 치고 또 쳐야 되니까 다섯 타째가 되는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여기 드라이버가 잘 왔어. 해저드에 들어갔어. 그러면 여기서 치면 여기까지 와가지고 여기서 치면 한타 쳤죠. 한타 쳤죠. 여기가 두 타 쳤죠. 그 다음에 벌타 하나 있죠. 세 타죠. 여기서 지금 네 타째가 되는 거죠. 그냥 네 타째로 치게 되는 거죠. 그런 계산법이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오비와 해저드의 계산법이 다르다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럼 진짜 되게 잘못된 거나.
예. 그러니까 오비 났는데 그 옆에 가서 쳐 이러는 건 사실은 진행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러긴 하지만 말이 안 되는 거죠. 제자리에서 쳐야 되는 거죠, 사실.
마치 우리나라.